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투맘쇼의 김경아, 조승희입니다.
김미량.
출출할 때는 뭐를 먹어야 될까요?
삼대족발!
<laughs> 갑자기요? 갑자기요?
아, 잘하네.
네, 족발하면 옛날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그냥 술안주로 드셨던 메뉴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는 뭐 온 국민이 사랑하는 야식이잖아요.
네. 네. 그럼요.
예.
저희 딸도 그렇게 입이 짧은데 족발을 그렇게 잘 먹거든요.
예. 그러게요. 아니 특히 우리 가족이 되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3대 족발은 3대가 먹는다고 해서 3대 족발이거든요. 예, 정말 어찌나 육즙이 야들야들하고 고기가 부드러운지.
아, 대단하네. 어.
그리고 보쌈은 삼겹살이 아니라 오겹살로 해가지고
어머, 웬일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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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쫀득쫀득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 투맘쇼 회식하러 가야죠.
너무 맛있겠다.
예, 지금 출발해야죠.
가야겠네. 네. 네, 갑시다.
네, 3대 족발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랍니다.
네.
3대 족발.
10대 족발까지 가세요.
그러자 그러자. 3대 족발 화이팅!
10대 족발이에요?
네, 10대까지.
네, 56대 족발.